그 뭔데? 뭐 칵테일이가 뭔데?
카페인.
아, 카페인.
자, 오늘 준비한 제품은 브이넥 니트.
니트, 야, 룩 좋다. 신발도 그렇고 바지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 트렌드 다 모아놨네 그냥.
컬러 좋지, 컬러.
하, 니트인데 좀 안 두껍나 근데?
아, 요거는 게이지를 높여놔서 니트가 굉장히 얇게 얄싹하게 나왔습니다.
오, 얄싹하이.
이게 몸에 잘 감기지 않아요.
아, 어우, 야, 어깨 듬직해 보이는 거 보소. 이야,
가볍게 이렇게 실루엣을 딱 비춰주는 이런 핏감 자체가 살짝 루즈하면서 차력 떨어지는
야, 핏 좋아. 살랑살랑거리는 핏인가? 뭔지?
살랑살랑 살랑살랑 보면은 약간 이렇게 짜임이 딱 보여요.
아, 하. 그러니까, 어우, 좋아. 이거 초여름까지 딱 가능하겠네 보니까.
초여름까지 딱 입을 수 있어요.
하, 넥라인 보소.
넥라인도 이렇게 깊게 안 파져 있어서 좋은 것 같다.
그러니까 부담스럽지가 않네 딱.
뭐 이렇게 파 있으면 좀 부담스러운데 가볍게 딱 손목이
<laughs> 맞지, 맞지, 맞지. 야, 이 딱 이 룩 그대로 딱 있으면 된다. 아, 합격.
컬러도 다양하게 예쁜 컬러 준비했습니다. 깨달으십시오.